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십이월 달 우리 뱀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어, 우리 뱀띠 여러분들 십이월 달 운에서는 어, 몸조심 좀 하시는 게 나, 나와요. 우리 몸조심 하시는 게 나오고 사람 속에 이렇게 약간 구설이 따라올 수 있고 사람들 간에 이렇게 다툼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는 어, 주위 사람들하고 이렇게 입설레 기설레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금전수운에서는 열려있고 매사에 조금 풀어지는 듯 하지만 그래도 사람 조심, 사람 때문에 괜히 일이 더 힘들어질 수 있고 괜히 구설로 휩싸여서 어, 내가 더 곤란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물한 살 신사생분들. 어, 스물한 살 신사생분들한테는 약간의 문서운이 따라오는데 이 문서운은 뭐냐면 아, 내가 뭐 어느 과를 다니는데 학과를 뭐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어느 자격증, 네, 이런 문서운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내 시험을 보거나 이렇게 합격 문서도 같이 볼 수 있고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운에서 어, 문서를 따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 어, 그리고 사람 속에서 사람을 만나면서 새롭게 인연을 맺어가면서 이렇게 형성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우리 스물한 살 신사생분들은 운에서 어, 문서운도 따라오지, 뭐 내가 집을 어, 뭐 나와서 내가 혼자 독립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어느 자격증을 딴다든지 이런 운에서 굉장히 받쳐주는 운입니다. 서른세 살 기사생분들. 어, 서른세 살 기사생분들이 올해 서른세 살 우리 뱀띠들이 운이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요 삼재팔난으로 힘들게 가신 분들이 많아요. 어, 요 십이월 달 운에서도 요 힘들지만 그래도 힘들었던 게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 인간 풍파로 힘들었던 분들, 또 금전수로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도 십이월 달 운에서는 금전수가 회전이 되고 사람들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있던 것도 내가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어요. 아, 인연 때문에 이별을 부르고 다툼을 부르고 이렇게 시끄러웠던 분들 십이월 달에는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면서 안정을 찾아가는 운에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른세 살 기사생분들이 어, 뭐 영업이나 사업하시고 내 업을 하시는 분들이 뭐 크게 확장을 하시든지 변화를 주시든지 뭐 투자를 하시든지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요새는 어, 금전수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어, 이렇게 길게 하시는 것보다는 짧게 짧게 움직여 주셔야지 길게 했다가는 내가 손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흔다섯 살 정사생분들. 어, 마흔다섯 살 정자생분들은 문서운이 따라와요. 어, 내가 금, 뭐 문서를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높게 들어오고, 어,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좋은 일도 있겠고, 또 내가 영업이나 사업하시고 전문 분야에 계신 분들, 사람 속에서, 어, 인사받을 일도 있고, 어, 명예도 찾아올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사람한테 알릴 수 있고, 사람 끝에 내가 뭐 좋은 일이 있겠고, 어, 또 비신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고 명예운도 따라오기 때문에 우리 마흔다섯 살 정사생분들이 십이월 달 운에서는 내가 금전운도 열려있고 명예운, 재물운 다 열려있는 달이기 때문에, 어, 힘내서 움직여주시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아, 또 부부간에 부부간에 조금 시끄럽기보다는 부부간에 약간 근심이 와라 그러기 때문에, 어, 집안에 어르신이 계시면은 어르신들 부모님들 이렇게 좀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괜히 내가 부모님을 인해서 부부간에 근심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따라옵니다. 쉰일곱 살 을사생분들, 어, 쉰일곱 살 을사생분들이 대운이 들면서 요 십이월 달 운에서는, 어, 내가 하던 일이 아니면 영업, 사업, 모든 일이 하던 일에서 조금 축소되고 막막하고 좀 답답했던 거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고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운이 있어요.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금전에 좋은 일을 있겠다 그럽니다. 아, 내가, 어, 뭐 투자를 했던가 아니면 어디 뭐 주식이라든지, 어, 금전수로 십이월 달에는 내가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어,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열리는 운이고 또 주위의 사람들, 지인이 나한테 귀인이 돼서 좋은 일로 나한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좋은 일로 웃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고 편안해질 수 있는 달이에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우리 을사생분들은, 어, 내가 금전수 운이든지 아니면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면 하던 일로 영업이나 사업에서 운도 열려있기 때문에 매사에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있고, 음, 한층 더, 어, 열려있는 운이지만, 어, 몸조심은 좀 하셔야 되겠어요. 내가 몸수로 치고 갈 수 있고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고 내 몸수에, 어, 칼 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괜히 지병을 얻는다면 병원 신세 꼭 지셔야 되기 때문에, 어, 우리 쉰일곱 살 을사생분들은 길조심, 차조심, 그리고 내 몸조심 각별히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순아홉 살 계사생분들, 어, 예순아홉 살 계사생분들이, 어, 자손으로 약간 근심이 찾아오고 또 금전수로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일이 다 됐던 일도 약간 틀어지는 수에 들어있어요. 어, 우리 예순아홉 살 계사생분들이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미리 대비하셔서, 어, 무엇 때문에 내가 일을 대비하시, 미리, 어, 믿거라 하지 말고 일을 조금 대비하고 가셔야지 내가 믿었던 일에서 깨지는 수가 생기고 괜히 늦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금전수로 조금 막힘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어, 계산대로 움직이는 일보다는 조금은 늦춰지고 내 생각대로 일이 마무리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계사생분들이, 어, 금전수 출납이라든지 아니면 일적으로 계획을 잡아놓고 계신다든지 아니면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어, 내가 뭐 활동력 있게 뭐 움직여야지 하는 것도 내 계산하고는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요 계산대로 내 계산대로 딱딱 맞아주고 내 일이 성사되고 잘 되면 좋은데 조금은 삐끗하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대수 대안 미리 준비하시고 힘드셔도 내가 방패막을 할 수 있는 요런 마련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괜히 어, 일 때문에라도 금전 때문에라도 괜히 근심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든한 살 신사생분들, 어, 여든한 살 신사생분들은 어, 될 수 있으면 먼 길 여행 피해 주시고 어, 그냥 자손들이 편안하게 웃으면서 자손들 일이 해결되면 내가 근심 해결되는 거 마찬가지로 자손들이 편안하고, 그리고 내가 금전 쓸 금전은 자손들이 편안해야 내가 편안하고 어, 금전으로도 회전이 되기 때문에 우리 신사생분들은 십이월 달 한 달이 편안하게 움직이시겠습니다. 하지만 먼 곳 여행이라든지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 될 수 있으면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십이월 달 운에서는 운은 열려있지만 인간 풍파로 괜히 구설수로 이렇게 힘들게 가실 수 있고, 사람 때문에, 그리고 금전으로 내가 어, 벌 수는 있어도 크게 나갈 수 있는, 버는 금전 따로 나가는 금전 따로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잘 좀 살펴보시고 미리 계획해 주시고 미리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